제이스는 못 와요.
네, 제이스가 못 막았어요.
어? 네, 제이스는 못 와요.
왔죠? 예.
그럼 오 대 사.
바느질, 바느질, 예.
오 대 사. 그리고 합류.
바느질 네, 드레드까지 드레드까지 잡고 태윤, 태윤 신나거든요.
그리고 아니 예.
플라이도 잡고 아래쪽 여기 있다 위치 하나 위치 하나 파.
플라이 쪽 플라이 쪽 플라이 쪽 아니 와,
와, 디알엑스.
이 다음에 밀고 들어가면서 그 다음에 예, 여기서 태훈이 밀고 들어가면서 데미지 좀 넣으면 태훈이 한번 여기서 갈아버려.
네. 다이나가 먹었네요. 또 한타를 레오 잡아냈고 이거 쓸어 담는데요.
예. 밀고 들어 그냥 아펠리오스를 떨궜죠.
그러면 태윤이 더블 킬. 와, 태윤 트리플 킬. 예.
아, 네.
상위 팀들도 폭탄을 돌린다는 걸 알고 있었을 거예요. 근데 이게 아프리카 쪽에서 터졌습니다. 넥서스 깨면서 제제.
제제.
아무래도 저희가 더 잘할 수 있었는데 그 다 못 보여드린 것 같아서 너무 아쉬운 것 같아요. 네.
저희가 객관적으로 좀 더 잘하는 팀이다, 체급이 높은 팀이다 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길 수 있는 확률이 더 컸던 것 같아요. 지는 확률보다. 근데 못 이겼던 게 너무 아쉬웠고.
Teamfight 부분에 있어서 약간 선수들이 이제 자기 포지션에 대한 역할, 그리고 이제 팀 전체적으로 우리 어떻게 싸워야 될지, 우리가 조합의 좀 특성을 이해하는 거, 게임이 조금 유리했을 때 조금 더 과감하게 했어야 되는 부분이 있지 않았나, 그냥 그런 부분이 조금 아쉬웠던 것 같습니다.
어.
밀어내면서 차라리 좀 싸움 보도로.
네, 싸움으로 바뀌어, 싸움으로 바뀌었는데 체력이 네.
아, 저거를 날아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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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까?
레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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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오가 때려봤지만 덕담, 덕담, 덕담만 잡았지만 일 점 사, 덕담, 어, 뒤로 빠졌고요.
날아와서 마무리가 마무리가 어? 덕담 자체거든요. 그래서 비에고가 먼저 터졌고요.
네, 자, 잡았습니다.
이러면서 밀고 들어가.
땡겼어요.
레오, 레오 좋아요.
예, 그렇습니다.
레오. 더블 킬.
그리고 이거 연달아서 데미지가 와,
조금만 물파마스 한 번에 연계 보이거든요. 와, 아프리카 프릭스.
와, 예.
둘 다 엄청 잘했네요. 이거 일단 플라이가 너무 잘했고 그걸 본 드레드의 반응도 빨랐습니다.
우리는 플옵을 간다.
그렇죠.
플레이오프 이공이일 엘씨케이 Summer Split 피오 여섯 번째 주인공 아프리카 프릭스 지지.
글쎄요, 이 위치가 좀 애매한 것 같긴 한데요.
나를 더블 맞으면 죽어야 돼요. 맞춰놓고 피하고.
아래쪽으로 점멸 이동했습니다. 아, 그래도 잡지 못했고!
아, 와, 이거 드레드가 스킬을 엄청 잘 뺐네요.
윌러가 아래쪽으로 가 내려가 보는데요. 위치가 안쪽 들어갔습니다만 이거는 뺐어요.
와! 드레드가 먹었어요. 탐켄치.
비슷하게 다시 한번
탈진 활용을 한번 버티고요.
드레드가
끝까지.
아, 이게 드라드가 한 번 더 물 수 있는 게 좀 의미가 큰 것
안쪽으로.
그리고
같은데요.
어, 이거 탈 정주먹.
장전!
그리고
아니
아,
와,
드레드!
죽었어요. 이거 드레드가 근데 그 리드입니다. 완전 다 읽고 있어요.
와, 그래도 너무 신났죠 지금?
그냥 한 번 더?
너무 신났죠?
한 번 더?
어?
근데 문제는 저 친구는 지금
조각이 나긴 했는데
근데 못 건드려요.
네, 그 안에 친구는 마무리하기가 와 하긴 했어요.
네, 라이즈가 들어가서 라이즈가
마무리를 했는데 뒤쪽 한 번 더 들어갔죠?
그리고 따라가서 화살 장전 중.
소유연
그리고 와!
아, 긴 그리고 레오까지
또 뚫어냈고요.
double kill, triple kill, 아프리카 프릭스 에이스.
triple kill. 아프리카 아, 아프리카 프릭스
넥서스가 파괴됩니다.
지지.
지지.
못 말려요 지금.
그렇습니다. 다음 사람 잡아서 신나고 다음 계속 신나고 예, 하나 더 잡고 한 번에 킬 세 개 먹어서 다시 한번 칠백 골드 못 잡고 넥서스 깨면서
에, 또 신나고 계속 신납니다. 누가 좀 말려줘. 지지.
아이고, 수고. 다들 수고. 아깝다. <clears throat> 근데 조금 초반에 우리 살짝 손해보고 그 다음에 게임 좀 안 좋게 풀리긴 했거든. 근데 그래도 할 만한 게임이라 이거 좀 미드 쪽을 좀 더 케어를 좀 해줬어야 된다.
그리고 우리 와드가 되게 안 지워지더라고. 초반에 여기 박히는데 십 분 넘게 가고 뭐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상대 막 저런데 와드 우리 깊게 깊게 박는데 그거 부시 체크 좀 하면서 지나다니면 좋겠어.
여기랑 여기랑 어.
게임 내내 진혁이 한 십오 분, 십육 분까지 다 찍혔거든.
솔직히 얘들 한두 번 잘리는 거 상관없거든. 근데 우리가 계속 수비적으로 하면은 그냥 우리가 한 번 잘리는 것보다 게임 전체적으로 더 많이 잃어버릴 거야. 어, 무슨 느낌인지 알겠어? 그래서 계속 불편하게 만들어야 돼, 상대. 어, 사이드 갔을 때 신드라 그냥 일 차 이런 거 있을 때도 끝까지 밀기 계속 봐주고. 근데 우리가 지금 좀 티피한테 압박받으니까 계속 이렇게, 이렇게 나오면 안 돼. 그냥 우리 입장에서는 계속 압박받는단 말이야. 계속 강하게 했을 때 강하게 해줘야 돼. 무슨 느낌인지 알겠어? 어, 가자.
그냥 심상치 않, 아, 리신을 내려가고요.
샘플이 육. 육 찍었어요. 일단 포탄세를 쓰면서 죽더라도 미니언을 먹도록.
아, 이러면 이러면 세 명. 네.
와, 그래서 이십입니다.
아, 저, 예, 예, 근데 화약 통!
그래서 화약, 화약. 어, 예.
아, 오히려 일 점 사.
그러면 일단 레오 점멸 갱플 네.
바로 칼퇴, 칼퇴, 칼퇴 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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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가면 쫓아가서 길이 막, 아, 레오가 막타.
그 아래쪽. 아, 이게 그래도 이거 외지탕?
이즈가 일단 킬 먹을 수 있나요? 네. 예, 뭐 이즈가 킬이라도 조금씩 먹어야 돼요.
사백오십 분? 예.
본인을 당연히 잘해야 되는 거고요.
오, 드레드 쫓아.
쫓아오다 드레드가 죽여버립니다.
와, 드레드. 하지만 여기서 블랭크가 빼두는 플레이 좋죠.
그러면 또 예. 맞습니다. 그리고 갱플 궁까지 쓰고 그러면 이제 뭔가 됩니까?
예. 어? 어, 약간 와, 아니 지금 그런 기인이 돌파 번개가 날 밀고 들어가면 들어가서 밀고 들어가면 이지라고 열심히 쏘고 있는데요.
와, 브라움이 죽었어요. 예, 예, 자유고 일 점 사. 아, 블랭크, 블랭크 토스.
기도 변해요.
예, 이거 네, 아, 또 한 방에 쭉쭉 간다.
기 변했고 그러면서 밀고 들어가면 비적거리고 있습니다. 아프리카
세 명 잡았습니다.
뒤에서 밀지마 하고 있거든요.
아, 이천.
이거 미, 밀지마.
야, 장로 와, 장로, 장로 어려워요.
네. 아, 뛰기가 어려워요. 아, 넘어갔어요.
아, 바로 프레스 뺍니다.
와, 진짜. 그러면 비상!
프레스. 네, 프레스.
이러면 팍 터지기 시작하거든요. 이미 몸이 드래곤한테 잠식당한 것 같은데요.
도란, 도란도 다시 한번 예, 그렇죠.
준비 중. 드래곤의 기운이.
대 칠이었거든요. 얼마 전까지 빨리 잡았습니다.
그렇죠. 지에 몰아서 치즈.
어, 일단은 마지막 이 대 영으로 약간 승리를 원했는데 살짝 아쉽긴 한데 그래도 이제 마지막 정규 시즌 승리로 장식하게 돼서 잘 한 것 같아요, 선수들 오늘. 그리고 마지막 정규 시즌 또 이겼으니까 플옵 준비 이제 잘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사실은 저희가 뭐 일 승 내지는 이 승 정도만 조금만 더 했으면은 조금 상위권을 노려볼 수 있었는데 그게 살짝 아쉽고요. 그렇지만 이제 다행히 플레이오프 이제 진출하게 됐으니까 약간 잘 준비해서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되돌아봤을 때 모든 경기 하나하나에 너무 아쉬운 점들이 많았고 그 부분들을 고치려고 노력했었는데 좀 되게 못 고쳤던 것 같아요. 그런 문제점들을. 그래서 이- 지금까지 고치지 못했던 그런 부분들을 좀 더 완벽히 보완해가는 그런 아프리카 프릭스가 되고 싶습니다. 어, 아무래도 삼 세트에서 top에서 도란 선수가 더블 킬을 따는 그 장면이 상당히 기억에 남네요. 하면 안 되는 플레이였거든요. <laughs> 네. 가서 그걸로 혼내려고요. <laughs> 예.
어, 사실 그 장면이 저만의 실수는 아니기 때문에 뭐, 네, 그렇습니다. 이제 플레이오프만 남겨놓고 있는데 이제 오랜만에 온 플레이오프인 만큼 최대한 열심히 해서 후회 없는 경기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이길 때도 응원해주시고 질 때도 응원 많이 해주셔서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것 같고, 앞으로도 경기 많이 남았으니까 열심히 준비해서 재밌는 경기, 좋은 경기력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거 안 먹었는데? 여기? 너 먹어라.
나 먹었어.
키 크려고 텐션도 먹어야 돼. 한 이 센티미터만 더 좋겠다. 비율 좋아질 텐데.
난 오 센티미터.
어, 안 좋아?
응, 안 좋아. 꿈 깨.
성장판 이미 다쳤어.
응, 다쳤어.
그래도 너네보다 면상 훨씬 나아.
응, 아니야.
시우야, 예상 수명, 수명이 어느 정도야, 너는?
뭐 저요?
너가 생각하기에 넌 몇 살까지 살 거야?
저 한 팔십 살까지 살 것 같은데. 결애는, 결애는 어떻게 것 같아?
결애야, 너는? 넌 진짜 백 살 살 것 같아. 너는 연금 꼭 들어라. 넌 이득이다.
어, 백 살 살아야죠. 그래서 성격 좀만 더 착해지면 더 살지.
근데 성격 안 좋은 사람이 오래 살아.
아, 그래요? 그죠?
저희 지금 세팅 가능하십니다.
네.
보자.
짧은데?
사실 프로게이머라는 직업 자체가 반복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뭐 특별한 일상이 있다 아니면은 뭐 기억에 남는 일상이 있다 이런 것보다 그 반복되는 과정 속에서 선수들 간에 잘 될 때 그 기쁨이나 잘 안 될 때 서로의 그런 갈등이나 <laughs> 이런 것들이 좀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네. 이번 경기까지 잘 안 됐던 부분들을 좀 서로 간에 많이 신경 썼던 것 같고요. 오늘 그 모습이 잘 보완돼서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팬분들이 보기 즐거운 썸머가 저한테 목표였는데 선수들도 되게 잘해주고 있어서 지금까지는 잘 되고 있는 것 같아서 다행이고, 안 되는 부분은 확실히 초반에 이기고 가는데 조금은 느려지는 부분이 어느 정도 있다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조금 더 뭔가 창의적으로 생각하면서 발전해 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뒤를 다 박아도 애매한 상황이었는데. 그렇죠. 또 그 그 전 상황에서 오, 와, 와, 플라이!
와! 또, 또, 또 잡아서 와! 플라이! 솔킬을 내버렸습니다.
플라이가 해주 궁각이 정통으로 나오면 좀 위험할 수 있어요.
예. 예. 그 정통으로 맞추면 되죠.
예, 그래서 눈치 보다가 눈치 보다가 어, 이게 연계가 되고 기다리다가 썼죠.
네, 네, 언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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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제? 예, 오, 때려! 와, 자, 피넛 보고 있습니다. 피넛 보고 있습니다.
어, 그러니까 알고 있는 상태에서 그러면은 터졌죠.
한번 떴고요. 예. 기절 띄우고 계속 때려버리면 피넛 피넛 죽었어요.
와, 아프리카 프릭스의 설계 플레이가 어느 순간 연달아서 한 세네 번이 나오고 있죠.
예. 마녀전이?
싸움이 엄청 터지는데 켈린 라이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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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쪽으로 파고드는데 근데 여기서 지금
예. 미엔즈 뒤쪽. 네, 모아놨는데 호응이 호응이 선봉대 격감.
좋아요. 아니, 비에고가 같이 잡아. 비에고가 같이 잡아. 비에고가 같이 잡아.
기인이 변신.
기인이 안에 있거든요.
기, 예, 기인 변신.
그래서 이게 계속 변신할 수 있어요.
예, 변신 갈아타기.
계속 변신할 수 있어요.
리치 일로와.
어, 그래서 리치가 나름 잘 피해봤는데 안 되죠.
마지막 리치도 리치. 와, 트리플
결국 마지막에 마지막 순간에 이걸 노리고 있다는 거예요.
예, 이렇게.
이게 급하다는 거예요. 정신의 어, 이니시를 걸었는데 이게 한타다운 한타가 될지는 한타다운 한타가 안 될 것 같은데요.
예, 자, 켈린이 들어갔는데 문제는 예, 라이즈 합류. 아, 좀 버틸 스킬이 있기 때문에 예, 라이즈 왔어요.
예.
딱 다 죽입니다.
뭐가 그리고 기인이 버텼어요.
황금색으로 빛나고 있잖아요, 챔피언들이.
그렇죠. 그래더라도 그래더라도 잡아야죠.
변신하고 있어요. 죽을 게 안 죽습니다. 아프리카 프릭스 에이스.
와,
쟤는 플레이오프 일 세트까지 계속 승승승 시리즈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어.
깨면서 체제.
제제.
다들 콜 되게 잘 나왔고 특히 용준아 이번 게임에 콜 되게 좋았거든. 음. 계속 그렇게 해야 된다 이번 시리즈 내내. 어, 약간 우리가 확실하게 할 거, 안 할 거, 어떻게 하자 이런 거 계속 계속 자신감 있게 나와주면은 어, 좋을 것 같아.
이게 되게 이거 어때가 아니라 이거 하자로 나오는 콜들이 너무 많았거든.
음.
그게 너무 좋았던 것 같아. 그 다음에는 미드가 너무 잘해서 솔킬 따줬잖아.
너무 아쉽다 이거. 어.
주도권 잡았거든. 근데 이 상황에서 너네가 해야 될 거는 우리는 텔복기에서 킬 딴 거라서 상대방 텔복기고 얘 턴이야.
기다려주는 거지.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용을 바로 친다? 이건 말이 안 되는 거고, 용이 아니라 우리는 라이즈 턴 기다렸다가 라이즈 푸시, 세주아니 미드 붙어줘서 푸시 잡고 그 다음에 mid bottom 쪽 시야 딴 다음에 하는 게 정석.
어. 응.
이거는 많이 급했던 것 같아 우리가. 그래서 이거는 다음부터는 좀 더 침착하게 했으면 좋겠어.
아까. 네.
그냥 핵심은 그냥 미드 쪽부터 해놓고 온다.
어.
우리 턴에 하자.
그것만 생각하면
이게 핵심이야.
무대 입장 준비해주세요.
파이팅 하자.
자, 들어가자.
들어갔다 오자.
그래도 다이애나 자 지직 지직 아 날카로운 소용돌이고요.
데미지로? 데미지로? 예.
궁극기 꽂고 타워 와 라이즈
될까요? 근데 귤을 안 먹고 있었어요. 일게 먹고
라이즈 커버, 라이즈 커버.
어, 오히려 역으로 두 명이 떨어집니다.
그러면서 와 이러면은
한 명은 내놔, 한 명은 아 피나 죽고
그리고 리치까지도 어, 전면 없죠?
난리 났네요. 난리 났네요.
하나가 아니에요, 두
난리 났네요.
어, 근데 이거 들어가서 마무리.
명이에요. 막타. 와 아프리카 프릭스 대기하고
야, 아프리카.
이런 거? 이런 거?
있다가 자 플레이도 잘 컸었거든요.
어, 어, 플라이, 플라이,
자 화살 꽂고 어, 이걸
템포가 뭔가
아니, 플라이, 플라이 잡, 예,
살아남아 잡아야죠. 네.
오,
어, 안쪽으로.
와 본인이 슈퍼 세이브
와, 아니
아니 진짜 플라이, 플라이.
동료들까지
상대팀이 이제 준비한 게 있고 저희가 이제 준비한 게 있었는데 이제 이 경기 중반까지도 사실은 이제 어느 정도 이제 통하는 느낌이었다가
밑에가
이제 죽고 네.
그래서 다이애나가
그리고 레오가 여기서 때릴 수 있으면 아래
플라이가 생존을 좀 하고 있는데
그렇죠. 그리고 레오도 좀 버티고 있고
세주는 죽었 세주는 죽었습니다만 길
아니
그래도 밀고 들어가면
잡고 와
와, 아니
와, 농심 레드포스.
한타의 동심
이 경기를 좀 역전 당하면서 그때부터 전체적인 흐름이 좀 넘어간 것 같아서.
케넨이에요, 케넨이에요.
케넨, 예, 케넨 일단 뭐 아펠리오스, 아펠리오스가 그리고
네, 네. 아, 이게 중요하죠. 이쪽이
와, 아니
어 근데 어 근데 약, 약,
중요하죠.
와, 근데 이거 돌파, 이게 그냥
약, 약,
네,
돌파
네, 그렇죠.
타워도 있는데, 타워도 있는데 안 돼요.
고리가 돌파하면 와,
와, 다 죽였어요.
너무 들떴던 것 같아요. 너무 일 세트를 생각보다 쉽게 이기다 보니까 이 세트에는 긴장의 끈을 좀 놓지 않았나. 그렇게 하니 좀 어이없는 실수가 발생했었고 되게 허무한 역전을 당했거든요. 그 역전으로 인해서 멘탈을 다시 잡지 못한 게 가장 큰 페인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입장이 완전 다릅니다. 한쪽 올라오고 한쪽은 끝이고요.
이거를 막아야 되는데
아, 한 명씩 던지고 다 죽었습니다.
우리는 위로 간다.
간다! 제제!
제제.
야, bottom 막판에 이렇게 힘들었어. 원래 그런 구도야?
아니, 일 레벨을 절었어.
어, 못해서 그냥.
일 레벨 딜교환을 너무 못했어. 그것도 있는데 그냥 너무 많이 맞고, 그리고 되게 보는데 너무 너무 긴장을 많이 했나? 너무 기본기가 안 지켜지는데? 그냥 이 생각 많이 들, 들었고, 그냥 간단하게 스펠 체크랑 상대방 뭐 할 수 있는지 두 개만 했어도 경기 내용이 완전 달랐을 것 같은데, 다전제일수록 결국 남는 거는 기본기라서 그냥 쇼부 준비하는 거 한두 판? 그냥 조합 짜온 거 한두 판? 그냥 그런 거 다 떠나서 기본기는 다섯 판 다 가져가는 건데 기본기가 너무 안 됐던 것 같아. 그래서 변수 창출을 하나도 못했고 역전도 안 나오고.
이제 경기 중에 긴장될 때는 항상 본인이 본인에게 자신감을 얻지 못할 때라고 생각하거든요. 상대가 최고 팀이라고 하더라도 본인에게 자신이 있으면 괜찮은데 저는 좀 그때 진짜 아쉬웠던 것 같아요.
우선 가장 중요한 거는 팀이라는 그 생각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제 생각엔 그게 가장 프로게이머 인생에 있어서 가장 중요했던 점이 아닌가 싶어요. 어찌 되었던 누군가는 캐리를 하고 누군가는 팀원들을 받쳐주는 역할을 해야만 하고 그 징검다리 역할을 해주는 선수도 있어야 하고, 근데 그 모든 거를 좀 당연하게 생각 안 했으면 좋겠어요. 이 롤 자체를 당연하게 생각하는 순간에 이걸 왜 안 해줘? 이렇게 돼버리는 순간에 그 팀은 끝나는 것 같거든요.
조금만 잘하면은 최상위 클래스로 갈 수 있는 팀인데 그 조금을 못 채워서 그다음에 채우려고 하면은 좀 자체적으로 무너져서 아쉬운 팀인 것 같고요. 그래서 그걸 못 채워준 저도 좀 아쉽고, 문제점은 저희가 잘하는 만큼 개개인적으로 그걸 많이 표출도 못했고 플레이적으로 뭔가 삐걱거리는 부분을 진짜 조금만 더 맞췄으면 됐을 텐데 그런 부분이 아쉬웠고 그런 걸 고쳐야 되지 않을까. 만약에 이 선수들이 조금만 더 한다면 더 잘하는 팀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좀 시즌이 짧은 게 아쉽습니다.
일단 일단 복귀, 복귀하자 얘들아.
네.
수고하셨어요.
음, 좀 소극적으로 한 것 같다? 그런 뭐 저만의 생각일 수도 있지만 저, 저도 그렇고 다른 팀원들도 그렇고 내년에는 좀 더 적극적으로 해야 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스프링 초반이랑 서머 초반에 다소 안 좋은 경기력이었어가지고 아쉬웠는데 그래도 서머 이 라운드부터 폼이 좀 올라오더니 경기력이 괜찮아졌거든요. 그래가지고 되게 아쉬웠던 것 같아요. 많이 못 보여드린 것 같아서.
십구 년도, 이십 년도, 이십일 년도 다 스프링 때가 좀 많이 아쉬웠어가지고 스프링 때 좀 벌어놓은 점수가 있었으면 이제 서머 때도 끝나고 선발전이라도 할 수 있었을 텐데 그 부분이 좀 가장 아쉽고 내년에는 좀 스프링도 좋은 성적 내서 롤드컵 직행할 수 있으면 좋겠어요.
처음으로 플레이오프 진출해서 되게 좀 기대되고 좀 재미도 있었는데 이렇게 빨리 떨어지게 돼서 좀 아쉬웠고요. 그 부분에서 이제 제가 좀 더 잘할 수 있었는데 더 안 된 거에 대한 아쉬움도 좀 남아있는 것 같아요.
잘 해야 된다고 이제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생각보다 마음대로 그게 잘 안 돼가지고 아쉽긴 하지만 그냥 다 고생했다고 그냥 짧게 말하고 싶어요. 너희에게 시간이 있으니까 잘했으면 좋겠다. 남은 시간. 네, 그거밖에 없는 것 같아요.
서머 경기 저 같은 경우에 벤치 멤버로 계속 있었는데 형들 하는 거 보니까 경기에 나가고 싶다는 생각도 많이 했었고 기회도 어느 정도 왔었던 것 같은데 그 기회를 제대로 못 잡은 게 조금 아쉬웠던 서머 시즌이었던 것 같아요. 한 일 년 동안 같이 여기서 해왔는데 부족했던 것들이 제 스스로가 많이 느껴졌기 때문에 이번 비시즌 동안에 그 부족했던 단점들을 좀 보완해가지고 내년을 준비해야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제가 올해 엘씨에스 있다가 엘씨케이 돌아와서 프로게이머 하면서 되게 정말 열심히 해본 한 해인 것 같아요. 근데 기대하셨었던 분들도 있을 텐데 좀 그 정도까지는 못 해드렸던 것 같아서 좀 아쉬울 수도 있는데, 저는 정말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했었던 한 해여서 내년에도 어, 잘할 수 있는 친구들이어서 계속 잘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고, 그냥 너무 당연한 말인데 항상 감사하다.
코치라는 자리가 선생님이랑은 좀 다르거든요. 다 챌린저고 한 가닥 하는 선수들이 모여서 한 팀을 만들어주고 어떻게 해라가 아니라 우리는 이런 팀이다 이런 걸 해줬어야 됐는데 많이 못한 게 좀 아쉽고.
작년 여름부터 길게는 일 년 반 보낸 친구들 있는데 스프링 때는 온전히 이제 제가 감수해야 될 부분이 많았고 서머 때도 물론 그런 부분들이 많았는데 시간을 좀 더 가치 있게 써줬으면 좋았을 텐데 좀 낭비시킨 감이 있어서 아쉽고 앞으로 잘 되길 바라는 거, 그냥 그건 진심인 것 같아요.
되게 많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떻게 보면 코칭 스태프로서의 올해가 첫걸음이었는데 첫걸음을 되게 잘 못한 것 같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고, 그래서 더 아, 이렇게 가면 안 되겠구나, 다음번에는 더 많은 거를 좀 고쳐봐야겠다, 내 스스로 고칠 게 많구나를 느꼈습니다.
뭐 항상 이제 시즌 끝나면 이제 후회는 남는데 이번이 더 많이 좀 아쉬웠던 것 같아요. 다음에 더 잘해야겠죠. 네, 많이 아쉽네요. 네. 좀 팀이라는 느낌이 나는 그런 정도까지 수준은 됐던 것 같아요. 제가 있는 팀이 잘 하더라도 약간 반짝하는 그런 느낌보다는 항상 이제 꾸준하게 성적을 내주고 팀들의 어떤 기대에 항상 부응하는 그런 팀들이 있잖아요. 소위 약간 한국의 이제 좀 명문팀이라고 불리는 그런 팀들이 있죠. 제가 있는 팀을 약간 그런 명문팀이 되게 만드는 게 제 개인적인 목표인 것 같아요. 네. 한국에서 제이의 기회 같은 팀? 하지만 쉽지는 않은 팀. <laughs> 그래서 더 재미, 재밌는 팀? 예, 약간 그런 느낌입니다. 예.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다음 내년에 어떤 팀에 대한 구상이겠죠. 계획을 좀 세워야 될 것 같고, 다들 쉽지 않았을 거라고 생각해요. 이제 마음고생들도 많이 했을 거고, 뭐 팀원들끼리 당연히 이제 항상 좋았을 수만은 없었을 거고, 마지막 플레이오프까지 좀 최선을 다해줘서 고맙게 생각을 하고, 좀 올해 뭔가 아쉬웠던 점이 있고 본인들한테 부족했던 점이라던가 그런 게 있었다면은 내년에 좀 더 보완을 해서 다들 훌륭한 선수가 됐으면 좋겠네요. 네.
그리고 저희 팬분들께서 선물을 보내주셨는데
아, 아하. 아, 선물을. 아, 언박싱까지 하나요? 네. 지금 뜯으면 되나요?
이런 거 잘 못하는데.
풀면 되나요?
음. 네, 잘하지도 못했는데 이런 선물을 받아도 되나? 어, 신발 이렇게 사이즈가 잘 맞을 수가 딱이네요. 어, 너무 좋네요. <laughs> 아, 진짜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이거 뭐지? 주머니? 가 아니라 지갑이네요. 아, 감사합니다. 지갑을 보내주셨는데 한 오 년 동안 안 바꿨었어요. 팬들이 알아주셔서 보내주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헤드셋이네요. 근데 약간 귀 부분 색깔이 좀 이상하게 생겼는데? 이런 거 처음 봐서 좀 신기하네요. 아이고. 아, 헤드셋. 네?
이쪽 보시고 감사해요.
아, 네. 아, 헤드셋 감사합니다. 잘 쓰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엥.
신발이네요. 신발 디자인이 정말 이뻐요. 감사합니다.
바지. 바지요. 어, 청바지도 있네. 바지 제가 좀 필요했었는데 선물해 주셔서 잘 입고 다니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모자랑 양말 주신 것 같은데 어, 저한테도 이렇게 선물 챙겨주셔서 감사하고 그 이 선물에 맞게 보답할 수 있는 선수가 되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흰색 티 감사합니다. 진짜 너무 잘 입을 것 같고 제가 진짜 좋아하는 브랜드여서 어, 감사합니다. 사이즈도 딱 좋아하는 사이즈고 너무 잘 입을 것 같아요. <laughs>
아, 이거, 어, 이거 그건데. 전에 진혁이가 물어봤던 건데. 진혁이가 물어봤었거든요. 팬분들이 선물 같은 거 주신다는데 뭘 갖고 싶냐. 그래서 제가 기인이랑 방을 같이 쓰는데 제가 이어폰이 없으니까 이제 스피커로 그냥 해서 이제 영상 같은 거 보고 그러거든요. 그러면 이제 기인이가 시끄러울 거 아니에요. 그래서 기인이가 맨날 뭐라 했는데, 아, 예, 정말 <laughs> 정말 감사합니다. 예, 정말 갖고 싶었던 거여가지고. 또 뭐 있네. 또, 아, 이거 케이스구나. 케이스도 이제 주셨네요. 감사합니다. 우편이었는데요. 아, 네, 정말 감사드리고요. 제가 이제 혼자서 한번 잘 읽고, 네. 아, 안 뜯어져. 감사합니다. 이번 시즌 뭐 어떻게 보셨을지 모르겠는데 이제 저한테 있어서는 좀 중요했던 일 년이었던 것 같아가지고 좀 나름 이제 팀에서 열심히 하려고 했었던 것 같은데 내 인생은 이게 끝이 아니니까. 그러니까 뭐, 뭐 내년에도 할 수 있는 거고, 그러니까 좀 그때 되면 그때 봅시다. 수고하셨습니다.
또 꾸준히 열심히 응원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그래서 저희도 더 재밌는 경기 보여드리려고 열심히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앞으로도 응원 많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항상 응원해주시는 팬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다음 연도엔 이제 더 열심히 해서 좋은 성적 낼 수 있도록 최대한 노력해 보겠습니다. 항상 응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저희 아프리카프릭스 이번 시즌 정말 응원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이런 선물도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내년도 잘 부탁드릴게요.
끝까지 응원해주신 팬들 항상 감사하고 성적이 좀 아쉽게 마무리되긴 했는데 저도 매우 아쉽고 기대에 부응하지 못해서 저는 좀 많이 아쉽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내년에는 더 멋진 사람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팬분들 올해보다는 내년에 더 내년에 더 발전하는 아프리카 프릭스 되기 위해서 정말 제 모든 걸 한번 마지막이라고 생각을 한번 해보고 제 모든 걸 한번 쏟아보는 한 해가 될 수 있도록 한번 해볼게요. 네, 앞으로 많은 이제 응원과 관심 부탁드릴게요.